그동안 불리한 여론 속에서도 꿋꿋하게 자신들의 주장을 이어가던 걸그룹 피프티피프티가 멤버 간 균열로 새 국면을 맞았습니다. 사태는 더욱 알 수 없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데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생각보다 상황이 쉽게 해결될지 모르겠다는 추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피프티피프티 멤버 키나는 10월 16일 어트랙트를 상대로 낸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에 대한 항고 취하서를 제출했습니다. 사실상 어트랙트에 다시 돌아가겠다는 의지를 보인 것입니다. 키나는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 기각에 대한 항고 취하서를 제출한 당일인 10월 16일 어트랙트를 바로 찾아갔다고 하는데요. 전홍준 대표는 키나가 정말 지쳐있더라. 마음고생을 얼마나 많이 했겠나. 눈물을 흘리면서 나에게 죄송하다고 사죄하겠다고 하더라. 늦었지만 용기 내 돌아와줘서 고맙다고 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키나의 향후 활동에 대해서는 지금 키나의 활동에 대해서 논의할 단계는 아니다. 일단은 자숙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 우선이다. 키나도 이에 알겠다고 했고 본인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더라라고 설명했습니다. 전 대표는 저와 어트랙트는 돌아온 키나를 당연히 받아줄 것이라며 지친 키나가 하루 이틀 더 푹 쉰 뒤에 다시 얘기해보자고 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전 대표는 키나에 대해 연습생 생활만 7년을 한 친구라며 오랜 기간 가수라는 꿈을 향해 달려온 친구인 것을 알기에 현재 많이 지쳐있을 것이라며 걱정했습니다. 키나의 복귀에 대해서 전 대표는 그 문제를 다루기에는 아직 이르다고 생각하고 정리해야 할 상황들이 많다. 우선 키나가 좀 쉬고 자숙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처음에는 키나가 항고 취하를 한 이유에 대해 알려지지 않았으나 얼마 지나지 않아 전홍준 대표를 통해서 그 이유가 전해졌습니다. 전홍준 대표는 키나에게 안성일에 대해 뭐가 잘못됐다고 느꼈니? 라고 물었다고 합니다. 이에 키나는 학력 오기제와 자신의 저작권 지분이 6.5%에서 0.5%로 줄어든 내용을 전혀 몰랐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불신이 생겼고 안성일이라는 사람이 정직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팀이다 보니 4명이 함께 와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상황이 벌어졌고 서로 생각이 달라 홀로 힘든 결정을 내리고 돌아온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5개월 만에 만난 키나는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아 보였다고 하는데요. 그런 키나를 보며 전홍준 대표는 일단 자숙의 시간을 가져라. 또 한편으로는 너가 진실되게 깊은 사죄를 해야 된다. 세 번째는 그간에 있었던 일들을 가감없이 정확히 있었던 얘기만 변호사 앞에서 정신을 좀 차리고 해야 된다. 그래서 너희들한테 누가 어떻게 어떤 거짓말을 했고 현혹을 했고 뭘 잘못했는지 시간을 내서 대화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이에 키나는 알겠다고 대답하고 며칠 뒤에 다시 만나기로 했다고 합니다. 또한 전홍준 대표는 키나에게 잘못한 것에 대해 자숙의 시간을 반성의 시간을 가져야 된다. 언제까지가 될지 모르지만 진실되게 그걸 가져야 된다. 그래야 성숙한 하나의 인격체로 다시 태어날 거다. 나도 어릴 때 생각해보면 창피한 일을 많이 했다.
그러면서 인간이 성숙되는 건데 다음부터는 절대로 어둡고 습한 데로 들어가지 마라. 그렇게 들어가 있다는 느낌이 드는 것은 너가 분명히 뭔가 잘못된 상태에 놓여져 있다는 것이다. 그렇게 너의 몸과 마음을 어두운 곳에 두지 말아라. 내가 인생의 선배로서 얘기를 해주는 거다라고 진심으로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키나가 돌아옴으로써 전홍준 대표는 기분이 좋으면서도 안 좋고 안 좋으면서도 좋고 묘한 기분이 들었다고 합니다. 갑작스럽게 태세 전환이 되며 전홍준 대표의 이야기대로 미묘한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이 상황에서 한 명이라도 더 이탈하게 되면 사실상 소송전은 마무리가 될 것입니다. 4명 중 2명이나 이탈한 상태에서는 나머지 2명도 더 이상 무언가 손쓸 수 없는 상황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키나는 이제 어트랙트의 아주 강력한 제보자로 남은 3인이 어떤 주장을 펼치든 그 주장들을 모두 깰 것입니다. 안성일 대표에 대한 배신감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2002년생으로 2004년생인 다른 세 멤버보다 나이가 많은 점을 고려할 때 아티스트로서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가 많지 않다는 점이 영향을 끼친 것도 있을 텐데요. 이러한 키나의 제보를 바탕으로 남은 3인과 더기버스의 주장을 하나씩 깨나가지 않을까 합니다. 법원의 사건 내용도 추가 부분이 확인되었는데요. 본래는 피프티 멤버 측에서는 법무법인 발인을 위임했었는데 16일자로 신원이라는 법무법인에서 항고 취하서를 제출했다는 부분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신원의 김진욱 변호사라는 인물에 대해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이 변호사의 기업 자문 및 소송 대리 경력을 살펴보면 스타크루이엔티, 어트랙트가 적혀 있습니다. 즉, 전홍준 대표가 키나에게 해당 법무법인을 붙여준 것으로 보이는데요. 또한 해당 변호사는 현재 한국연예제작가협회 고문 변호사이기도 합니다. 연제협은 피프티 사태가 시작되던 초반부터 어트랙트 전홍준 대표의 편에 서서 이 사태의 진상규명을 촉구했습니다. 마찬가지로 한국음악저작권협회 자문 변호사이기도 한데요. 음저협은 큐피드에 대한 저작권료 지급을 보류하며 저작권 지분을 95.5% 갖고 있는 안성일 대표의 자금줄을 끊어버렸죠. 전적으로 나머지 멤버들과 더기버스를 적대시하는 법무법인이 키나의 뒤에 서게 된 것입니다. 키나에게는 든든한 한편 다른 멤버들과 더기버스 입장에서는 굉장히 골치 아픈 상황이 벌어진 것인데요. 이런 상황을 받아들이기 힘들었는지 키나의 항고 취하 소식이 전해지고 1시간 채 지나지 않아 피프티는 4차 입장문을 공개했습니다. 멤버 3위는 대표님의 사비와 전 재산이 투입됐다고 하는데 투자하신 사비와 전 재산은 무엇이고 어디에 투입하셨는지 밝혀달라는 주장의 글을 올렸습니다. 3위는 어트랙트 대표가 노모의 자금까지 끌어다 투자했다고 말했던 인터뷰 내용을 언급하며 미담 소재였던 비용들은 이미 우리 정산서에 고스란히 우리가 갚아 나갈 몫으로 기재돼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를 두고 진실이 아닌 인터뷰라고 비난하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여론은 냉담합니다.
대다수 누리꾼들은 회사는 학교가 아니다. 숙소, 예순비, 곡비 등에 대해서는 수익이 생기면 갚아야 하는 것, 투자와 투자 횟수, 미담의 뜻을 모르는 건가, 비용 처리는 아이돌과 소속사가 나누어서 처리하는 게 맞다라며 3인의 주장에 대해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게다가 이들이 주장한 숙소 방 2개에 최대 12명의 인원이 사용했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벌써 거짓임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최대 12명이 지내던 시기, 입장문을 낸 3인은 이때 함께 있지 않았다라는 정황이 포착된 것인데요. 때문에 2층 침대가 2개라든가 복도에 거주했다는 사항들을 이들이 알 방법이 없기에 해당 입장문을 멤버 3인이 쓴 것이 아닌 제3자의 인물이 써준 것이 아니냐는 의혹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닐 더기버스 배후설을 뒷받침할 근거도 여러 발견되었는데요. 입장문 속 어트랙트 전홍준 대표가 투자회사의 선급금 해소 용도로 피프티피프티 멤버 정산을 모의했다는 주장과 데모 음원 제공 후 선급금 20억 원 지급받은 사실 확인 등에 대한 증거로 전홍준 대표와 안성일 대표의 메시지를 공개했습니다. 해당 메시지에는 안성일 대표의 카카오톡 화면을 캡처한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멤버들이 안성일 대표에게 관련 자료를 받은 부분이 명확한 만큼 피프티피프티 뒤에 더기버스가 함께 움직이고 있다는 느낌을 지우기 힘듭니다. 특히 피프티피프티가 나흘 동안 공개한 4개의 입장문은 멤버들이 부당한 대우를 당했고 전홍준 대표의 이야기는 모두 거짓말식의 논조인데요. 데뷔의 기회를 제공한 소속사에게 건강관리 소홀 이외에 실망한 부분이 구체적으로 무엇이며 이들이 생각하는 진정성 있는 활동이 어떤 것인지 명시돼 있지 않습니다. 어트랙트를 까내리기 급급한 모습이 어딘가 석연치 않습니다. 이렇게 더기버스와 멤버들이 합심한 듯한 행보를 보이는 와중에 키나가 어트랙트로 돌아왔지만 이러한 키나의 행보를 모두가 좋게 바라보는 것만은 아닙니다. 이미 분쟁 과정에서 망가진 이미지는 수습할 수 없다는 것인데요. 누리꾼들은 지금 눈물로 사과해도 잘 대해준 소속사 뒤통수 쳤다는 이미지와 과정은 사라지지 않는다. 키나가 감당할 수 있을지 의문이다. 화제성으로 크는 게 연예계라고 하지만 이번 사건이 긍정적으로 전환될 요소가 남아는 있나 모르겠다. 사장이 보살이다라는 의견을 남겼습니다. 그런가 하면 해외 네티즌들로부터도 즉각적인 반응이 나타났는데요. 누리꾼들은 키나의 말을 의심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한다. 모든 사람이 자존심을 버리고 자신이 틀렸다는 것을 인정할 용기가 있는 것은 아니다. 어트랙트의 사장이 너무 관대하지 않을까 걱정되지만 그의 정신도 존경한다. 이것이 그의 회사의 새로운 시작이 되길 바란다. 4명의 멤버 모두 더기버스에 의해 조작된 것이 분명하다. 키나가 항소를 철회하고 전홍준 대표에게 사과한 것을 기쁘게 생각한다. 더기버스 대표가 그들이 어떻게 세뇌되고 이용되었는지 알고 있으며 진심으로 피프티 멤버들을 염려하고 있다.
더기버스 대표는 감옥에 갇히고 연예계에서 완전히 퇴출당해야 한다. 내가 전홍준 대표의 입장이었다면 지금 이 순간 멤버들에 관한 어떤 것도 이미 무시했을 거다. 안성일에 의해 조종당했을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그들에게 잘못이 없는 것은 아니다. 게다가 키나가 한 일은 단지 체면을 살리기 위한 방법일 뿐이라고 생각했을 거다. 복귀해달라는 나의 끊임없는 호소를 그들이 무시한 후에 나는 그들을 회사에서 쫓아내고 이 업계의 블랙리스트에 올렸을 거다. 결국 자금도 있고 대중의 지지도 있어서 다시 시작할 수 있다. 하지만 키나가 그에게 한 일에 대해 논의하기 전에 키나가 휴식이 필요하다는 우려를 여전히 나타냈다는 것은 확실히 그가 완벽한 CEO는 아닐지라도 여전히 평판이 좋은 인간으로서 좋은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증거다 등 전홍준 대표를 향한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피프티 사태에 대해 관심을 갖고 있는 해외 K-팝 팬들도 결국 한국의 여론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즉, 남은 3인이 해외에서 활동하기란 결코 쉽지 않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본인들이 이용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언제쯤 깨닫게 될지 새 멤버들의 이어지는 행보도 계속해서 지켜보겠습니다.